자, 일 번. y는 x 더하기 일 분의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이야. 얘하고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이가 뭐가 없대?
교점.
그럼 x는 마이너스 일 보여? y는 마이너스 이 보이냐?
네.
비상 음수예요? 아니 비상 양수네.
네.
이거야 이거? 맞죠?
네.
자, 얘는 엠엑스 마이너스 이면 y 절편이 영, 마이너스 여기 있는 거네.
네.
이해돼요 안 돼요? 맞지?
네.
그래놓고 이 점을 지나서 교점이 없으네? 맞아 안 맞아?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교점이 없으면?
접할 때 하나 구하고.
이때 보여 접하는 거?
네.
맞지?
네.
이때보다 들리면 되네?
영까지.
네.
네.
그죠? 그리고 요거 요 사이에 있으면 되겠네?
네.
이해돼 안 돼?
네.
그러면 접하면은 연립하는 거야?
네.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은 엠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
네.
이거 판별식 D 쓰면 m값 딱 하나밖에 안 나오지?
네. 두 개 나와요.
마이너스 십이요.
영하고 마이너스 십.
아, 그치. 영도 나오네.
어, 영은 버리면 되지?
네.
어, 그 밑에 m이 뭐 나온다고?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그럼 여기 기울기 마이너스 십이란 얘기지 지금?
네. 네.
그러니까 m은 뭐와 뭐 사이? 마이너스 십이보다 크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
같거나.
알겠니?
예.
오 번. 자, f의 x 더하기 일은 뭐라 쓸 수 있어? 삼의 x 마이너스 이라 쓸 수 있어 이렇게?
네.
지 삼은 마이너스 일이래.
예.
네.
h 인버스의 x 마이너스 일은 에이치엑스 더하기 일이래.
네.
예.
에이치엑스 점근선 찾으라는 거야?
네.
에이치엑스가 뭔데 근데? 에프엑스분의 지엑스죠?
네.
에이치엑스가 에프엑스분의 지엑스야.
네.
인정?
네.
그러면 여기다가 x 빼기 일 집어넣으세요.
네.
그럼 에프엑스 나오죠?
네.
삼 엑스 마이너스 구야.
네.
맞아 안 맞아? 얘는 에이엑스 더하기 b 이렇게 쓸 수 있어?
네.
그럼 일단 삼 에이 더하기 b는 얼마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죠? 요 조건 쓴 거다. 이해돼요?
네.
자, 그 다음에 그럼 에이치엑스는 점근선의 교점이 삼 에이야? 맞아 안 맞아? 얘는 역함수죠?
네.
역함수하면 일단 a, 삼이야 점근선의 교점이.
네.
근데 x축을 얼마만큼 이동하래?
일.
일만큼 이동하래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해돼 안 돼? 에이치엑스의 점근선 에이치엑스 구해놓고 x축을 일만큼 이동한 거죠?
네.
인정해? 다시 에이치엑스의 얘가 삼 에이지?
네.
그죠? 그럼 h inverse x의 점근선의 교점은 a, 삼 맞아 안 맞아? 인정하죠? 근데 h 인버스의 x 마이너스 일은 이 새끼 그래프를 x축으로 일만큼 이동한 거죠. 그죠? 그러니 a 더하기 일, 삼 맞아요?
네.
이해하지? 그러면 얘는 점근선의 교점이 얼마야? 삼, a 아니야?
네.
맞아 안 맞아? 거기다 y 좌표만 일 더해준 거지. 이해해 안 해? 그럼 삼, a 더하기 쓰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a 더하기 일은 삼이야 일단. 인정!
인정.
그럼 a는 나오고 집어넣으면 b 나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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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알아놔.
네.
예.
그러니까 보통 역함수 이런 관계식 나오면 점근선의 교점 갖고 푸는 거지?
네.
네.
와,
돼요?
네.
어. 잘 알아놓으세요.
네.
다 대입해서 했는데 두 개 다 같이 대입해가지고 그랬어.
어?
한 개, 한 개 잡아서.
칠 번. 자, y는 얼마? 루트 이엑스.
네.
요 위에 점 a, b. y는 x분의 이,
네.
네.
오에이, 오비가 같대요. 자, 여기가 y, 여기가 x고, 이게 y는 x분의 이. 맞냐?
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A점 있는 거지? 이해해, 안 해? 여기 B점 있네?
음.
이해해요, 안 해요?
네.
자, 요렇게, 이렇게 길이가 같대잖아.
네.
네.
그랬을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뭐 구하라는 애가 에이비일 때, 맞지?
네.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최소 구하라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이 거리의 제곱의 최소값이죠?
네.
이해돼, 안 돼?
네.
이해하죠? 그래서 봐봐.
네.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며.
네.
이게 무슨 함수야? 유리함수죠?
유리함수.
네.
그럼 언제 제일 짧아? 여기 B가 여기 있을 때 제일 짧은 거 아니야?
오.
네.
네.
이해돼, 안 돼? 그럼 이 길이와 같은 점이 어딘가 A가 있겠지, 이렇게.
네.
네.
예.
이해해요, 안 해요?
네.
네.
인정하죠?
네.
그지? 그럼 결국은 요 길이 구하면 되겠네?
네.
그럼 요 새끼는 y는 뭐야? x도, x죠, x 그냥.
네.
그럼 이거 x 하면 x제곱이니까 루트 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럼 y도 루트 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러니까 이 새끼 최소는 얼마야? 이 하면 사 이렇게 되겠네.
오, 뭐야. 쌤.
이해해요?
쌤, 저 이거 산술기하로 했는데.
저도요.
아, 근데요.
어떤 산술기야?
산술
K,
네, K, K분의 이 잡고, 네, 그 제곱해서 더한 거 갖다가 하니까 사 나오던데요.
네, 그냥 알, 알파 콤마 알파분의 이로 잡아가지고 네, 제곱해서 산술기하였어요.
그거나 그거나.
아니, 뭐 그렇게 해도 되는데 이거, 이거 내가 이 최소인 걸 알려줬잖아. 그래서 이해돼야 안 돼요?
네. 돼요.
쌤, 근데 저 교점까지의 거리랑 같은 점이 꼭 있어요?
네. 항상 있지. 왜냐면 이게 이렇게 돼 있죠.
왜, 왜요?
거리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변해 안 변해?
되네요.
그러니까 항상 있어요.
정말요?
알겠어?
알았어요.
아니, 이렇게 식으로 봐도 되지, 식으로. 아니, 여기가 x, 루트 이엑스 아니야?
네.
맞아? 그러면 이 길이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이엑스 아니야?
네.
이차 함수 아니야?
네.
그러니까 이 값은 연속적으로 다 나와, 안 나와?
나오죠.
나오잖아. 이 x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맞지? 그럼 이 y가 거리 제곱해 놓은 거지, 지금? Y가 거리 제곱해 놓은 건데 이렇게 쭉쭉 올라가니까 계속 연속적으로 다 나와, 안 나와? 이거 나오잖아.
네. 네.
알겠어? 어. 좋은 질문이야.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생님도 어렸을 때 그런 생각 좀 해봤었어. 이해, 이해하지?
네.
응, 다 나와요.
뭐 하자.
뭐가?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저번 시간에 질문한 거 아니야?
네.
잡시엘이더라?
이거 맞습니다.
잠시.
이거 어떤 새끼가 이딴 걸 질문했어. 아주 훌륭한 질문이죠.
누굴까요?
괜찮아. 질문은 뭐 하라고 있는 거지. 씨발. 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대요. 맞아?
네.
자, x축에 뭐 평행한 직선이 얘하고 만나는 점을 알파, 베타 이렇게 놓은 거야?
네.
맞죠? 그려봅시다. 자, 쟤는 보면 영하고 일이니까 이런 그림이죠? 이 그림은 그릴 줄 알겠지, 설마?
네.
모르지 않겠죠, 설마?
예.
알겠죠? 그 다음에 x축에 평행한 직선 이렇게 그어놓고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그럼 알파, 베타 뭐 한 거에? 곱한 거에 최소값 구하라지?
네.
좌표는 어떻게 한다고? 놓고 푼다고. 여기는 알파, 베타 이미 놔져 있죠?
네.
놔져 있으니까 알파 집어넣은 값이 같다라고 하면 관계식 나오기는 하죠.
네.
이해돼, 안 돼? 관계식은 나오긴 할 것 같아? 너 해봐.
오.
알파분의 일 빼기 일, 루트 베타 이게 같은 거죠.
오, 쉣.
그래서 좀 당황스럽단 말이야.
근데 많이요.
이해돼, 안 돼?
예.
맞아? 네, 그러니 이렇게 나오면 되죠. 여기를 K라고 놓으면 얘하고 얘도 K에 관한 식으로 써지긴 하죠.
네.
얘네 이건 내가 놓고 푸는 거죠. 그래서 얘는
네.
놓고
얘는 알파 베타를 이용하려고 했더니 족같단 말이야.
네.
뭐 같다고?
족같다.
족같다고. 알겠어?
네.
어, 그러니까 뭐 하자고?
K
K 놓고, 그죠?
놔두고 푼다.
그럼 얘를 K라고 놓으면 x분의 일에 그럼 얘는 K 더하기 일분의 일이에요.
X를 구해요. 네.
얘는 뭐예요?
K 제곱 더하기 일입니다.
K제곱 더하기 일이죠.
네.
그럼 둘이 곱하면 K 더하기 일분의 K제곱 더하기 일인데 분자가 더 크니까 분리형 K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K분의 일 더하기 K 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빼줘. 네.
그죠? 그럼 얘분의 이 하면 K 빼기 일, K 더하기 일분의 이.
네, 네. K 빼기 일 이.
인정?
네.
얘 플러스를 거치면 이 빼면 돼요.
더하기 이 해줘요. 마이너스. 네.
그럼 산술기하 쓰면 이 루트 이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이. 네.
이해했어?
네.
이번 학교 시험 어렵대요?
네.
가뿐하대요.
어?
가뿐하대요.
딱히 별 말씀 없지 않아요?
애들이 딱히 아직 안 물어봤잖아.
딱 적당하게 나올 것 같긴 한데.
자, y는 루루
루루.
루루.
이엑스 마이너스 일, y는 루루
루루.
루루루루루.
루루.
마이너스 이에 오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맞지 얘들아?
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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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루.
자, y는 엠엑스 더하기 일하고 쟤네들하고 두 점에서 만난대.
네.
네.
m의 범위 찾으래.
네.
m의 범위 어떻게 하면 돼? 그려.
그려요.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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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야.
네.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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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지.
네.
예.
이분의 일 컴마 영이야.
네.
맞아?
네.
이런 그래프냐?
네.
그 다음에 얘는 오 이예요.
아.
네.
예.
그죠? 그럼 일, 이, 삼, 사, 오, 오 이 이쯤이네.
네.
예.
자, 오 한번 집어넣어봐. 여기다 오 집어넣으면 얼마야? 오 집어넣으면 삼이니까 얘 밑에 있는 거
삼이요.
음.
맞지?
예.
네.
그럼 쟤는 음수니까 이렇게 가겠네. 이해해야 안 해요? 여기도 음수고 여기도 음수니까 삼, 사분면 향, 향해 가는 거죠, 이렇게?
네.
이해돼 안 돼?
돼요.
이해되죠? 이 새끼는 y절편이 얼마야? 일이야? 이해돼 안 돼?
돼요.
그러면 두 점에서만 만나래잖아.
네.
인정해야 안 해요?
네.
해요.
두 점에서 만나.
참 애매하다.
두 점. 이게 두 점에서 만나지?
네.
얘보다 올라가면 세 점이야?
네.
맞죠?
오, 뭐야?
이해해 안 해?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요 사이에 있으면 두 점이네 일단.
네.
얘보다 올라가면 세 점이야.
접할 때. 네.
얘보다 올라가면 세 점이야. 왜 세 점이야?
네. 왼쪽에서 아래 만나요.
그렇죠. 여기서도 하나 만나지.
네.
저 위에.
왼쪽 아래에서 만나.
그죠?
어, 뭐야?
그럼 여기서도 만나죠.
네.
네 점에서 만나네.
왼쪽 아래 만나요.
그럼 여기서도 만나지.
예.
올라가면.
네.
이해돼요 안 돼요?
네.
four four.
이해해?
네.
그 다음에 요렇게 되면 몇 점이야 또?
세 점.
세 점이죠. 하나, 둘, 여기 세 개죠.
세 점.
네.
아, 이거 네
네 점인데요?
여기 네
점인데 이거는?
아, 네 점, 네 점.
점이에요.
이건 네 점이잖아.
아, 네 점이구나. 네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저쪽에 하나, 저쪽에 하나.
오른쪽 위하고
네 점이죠?
저기 위에.
예.
이해해?
네.
그러니까, 제, 그러니까 얘보다 올라가면 네 점이네 일단.
아, 접할 때 맞네.
네.
얘보다 더 올라가면 세 점이지 이제.
네.
네네네네네.
이해해야 안 해요?
예요.
그 다음에 또 어떨 때?
접할 때 두 점.
접할 때.
아, 그게
두 점이요.
이해돼요 안 돼?
맞네.
네.
자, 여기다 좀 써줄게 선생님. 요건 두 점이지?
네.
네.
요렇게 요 사이에 있으면 몇 점?
세 점.
네 점, 세 점, 네 점, 아, 세 점.
요 사이에 있으면 세 점이지?
거의 세 점. 네. 네 점.
요거, 요거 몇 점?
네 점, 네 점.
요 사이에 있으면 요 사이에 있어도 네 점이지?
네.
이해돼?
네.
네.
얘는?
두 점.
얘는 두 점이죠?
네.
이해돼?
네.
볼 수 있지 이제?
네.
네.
자, 얘보다 작아지면 한 점이죠?
네.
네.
그러니까 두 점인 거는 요 기울기 맞아?
하나.
네.
접할 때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접할 때 하나. 됐어요?
네.
네.
이제 풀 수 있냐?
네.
네.
접할 때는 연립해서 판별식 t는 영 쓰면 되죠?
예.
어?
예.
요 새끼는 기울기 얼마야 요거?
영.
그렇죠. 잘한다. 십사.
꼴찌.
십사 번.
아, 이거 진짜
자, n이 뭐래?
자연수.
그렇죠. n이 자연수일 때 이엑스 마이너스 p분의 x 더하기 이엔이야.
네.
이게
그죠? 이게 에프엑스래죠? 문제에서 에프 일, 에프 오, 에프 삼 이 관계가 성립하래지?
네.
맞죠?
네.
자연수 p, p의 최소를 뭐라 그랬어?
에
A, 최대를 b라 그랬어?
네.
이해돼 안 돼?
네요.
맞죠? 해봐. 그려. x는 p.
가정.
맞아?
네.
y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뭐야?
맞아요?
가정이에요.
양수네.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자, 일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제일 작지? 맞아? 삼 여기 있고 이렇게 돼 있어야 되네.
네.
이게 에프 일이죠?
네.
이게 에프 삼이고 이게 에프 오잖아.
네.
이해돼야 안 돼요? 그래, 이 관계 만족하죠?
네.
네.
그럼 p는 뭐보다? 일보다 크고 뭐보다 작아? 아, p가 이분의 p네? 맞지?
네.
어?
아.
이분의 p잖아.
네.
삼보다 작아요.
이해해요? 따라서 p는 뭐보다?
이, 육, 네.
이보다 크고 육보다 작아? 그럼 자연수 p 최소는 얼마? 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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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대는 오야?
네.
아.
집어넣고 푸세요 이제.
뭐야?
오,
잠깐만.
자, 그 다음에 십오, 십육.
네?
자, 십오 번 풀기 앞서서 요것 좀 하나 기억해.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 지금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지?
네.
이렇게 써있죠? 어?
네.
자, 여기다가 x 빼기 일 집어넣어.
에프엑스.
그럼 에프엑스죠?
네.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빼기 일 더하기, 선생님이 하는 방법이에요.
아,
나 이렇게 정 바꿔놓고 해요, 선생님은요.
이렇게 해야겠구나.
알겠죠? 에프엑스는 하고 정리를 하고 여기 빼기가 있어야 돼.
음.
아,
나 봐봐, 나 봐봐. 여기가 빼기 일이었으면, 얘가 빼기 일이었으면 그냥 에프엑스는 하고 정리해버리면 돼요.
네. 마이 일 넘겨서요.
알겠죠? 예. 그냥 일만 넘겨서 알겠어? 얘가 빼기 일이었으면.
네네.
선생님은 에프엑스와 에프엑스 빼기 모시기로 정리한다고. 내가 정리하는 습관이야. 난 플러스 일로 안 봐, 여기를 잘.
네네. 네.
알겠죠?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봐도 되긴 하거든. 이상하게 자꾸 저렇게 하더라고, 선생님이 습관적으로.
양, 양수 방향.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하는 거냐면, 나 봐봐.
뭐.
이게, 이게 몰이니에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이동한 거지, 에프엑스를.
일. 일. 네.
오.
그걸 또 에프엑스로 봐라, 이런 뜻이에요.
네.
오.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놈을 다시 에프엑스로 봐라, 이런 얘기야. 그게 무슨 소리냐면, 이거 봐봐.
네.
만약에 여기 이런 그래프가 있어. 영에서 일까지.
네.
이해해요, 안 해요?
예요.
그럼 여기를 또 일이라고 치자 그냥.
네.
알겠어?
네.
그러면 저 이 새끼의 그래프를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이동하면 이 그래프죠.
네.
이게 다시 에프엑스라고.
네.
그럼 그 새끼를 다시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이동한 이 새끼가 다시 에프엑스라고.
네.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계속 그려지는 거지.
아, 네.
네.
약간 주기랑 약간 비슷한 감성인 거예요.
이해해, 안 해? 이거 반대쪽도 마찬가지인가? 반대쪽도.
네.
주기 함수는 아니야.
가우스에듀.
근데 거기에서 네, 그러니까 비슷한 감성 아니에요?
주기 이게 없어야 주기야. <laughs>
기승 감성.
그 일만 추가된 거 중에서.
주기 함수는 아니에요.
네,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알겠죠? 예. 자, 이렇게 있는데 이해했지 이제?
네.
예, 이렇게 해석해 선생님처럼 그래야 편해.
네.
예, 식으로는 나중에 수능할 때는 알려줄 거야. 자, 그래 놓고 문제에서 뭐래? x가 뭐와 뭐 사이에?
영, 이, 사.
영하고 일 사이.
영하고 일 사이죠.
일은 포함 아니에요?
일은 안 돼요?
네.
이때 에프엑스가 루트 x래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x래?
네.
오케이. 그럼 이제 다 했네.
네.
음. 자, 이렇게 돼요. 이거지 이거.
네.
이해해요, 안 해요?
해요.
그럼 쟤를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이동한 거야?
네.
이 선 따라갈 거고 이 선 따라가겠네?
네.
인정해요, 안 해요?
네.
얘가 일, 이 가죠?
네.
얘가 일, 이 가죠? 그럼 이거네.
네. 네.
인정.
음.
아?
네.
그 다음에 얘가 일, 이 가고 얘가 일, 이 가고 또 이거네.
네.
이거네.
네.
이거네.
네.
이거네. 이해되죠? 반대쪽도 똑같아요. 계속 똑같이 하시면 돼요.
지렁이다.
자, 이거네.
네.
이해해?
네.
네.
이거네. 이거네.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우와.
맞아요.
자, 여긴 다 색칠돼 있지?
네.
백신기.
돼요, 안 돼요?
돼요.
여긴 다 뭐예요? 뚫려 있어요.
우와.
그래서 사이라는 게
이해돼요, 안 돼?
돼요.
돼요.
이제 쉽게 잡을 수 있겠지? 이런 그림도?
네.
네.
오케이. 자, 그러고 나서 모래 문제에서 누구야? 사분의 오엑스 빼기 일이야?
X. 네.
이 점 지나네? 기울기 일보다 이게 기울기 일인 거죠?
네.
일보다 가파르죠?
네.
일보다 가파라요. 맞죠?
네.
일보다 가파라요. 사분의 오엑스 빼기 일이야.
네.
일보다 가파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갈 거란 말이야.
네.
이해돼요?
네.
그러면 이 새끼가 y는 x죠.
네.
쟤하고 만나는 점 먼저 찾아.
네.
그럼 오엑스야? 어?
네. 네. 잠깐만.
오엑스 마이너스 사는 사엑스 아니 맞지 맞지 맞지?
어머.
네.
사엑스 그럼 x는 사예요.
네.
x는 사. 일, 이, 삼, 사. 이 점 지나네.
네.
이해해요 안 해요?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죠 현재.
네.
이해돼?
네.
그 다음에 사분의 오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누구랑 만나 이제?
X 마이너스 일.
근데 아, 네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죠.
네.
더하기 이죠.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이죠.
네, 네.
이해돼요?
네.
그럼 오 엑스 넘어오면 플러스 일이니까 사예요.
네.
x, 사 엑스죠, 사 엑스.
네.
x는 마이너스 사예요.
네.
일, 이, 삼, 사. 여기죠, 여기.
아, 네.
네.
이해해요, 안 해요?
해요.
이해돼?
네.
그럼 얘가 딱 정, 정수좌표였잖아.
네.
그럼 여기도 이렇게 되는 그림이 하나 있었던 거지. 여기 뚫리고 여기 색칠되고.
네. 네.
안 들어가죠.
얘는 안 만나죠.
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토탈 아홉 개죠.
네.
와.
요점 지나는 거야, 요점.
Oh my god. 네.
네.
이해돼요, 안 돼?
돼요.
알겠어?
네.
네.
몇 번 한 거야?
안 그려봐도 되는 거예요?
십오 번이요.
그러면?
어?
알면 안 그려봐도 되는 거예요?
알면 안 그려봐도 되지. 교점만 찾아가지고 몇 개 만나겠구나 세도 돼요.
네.
십육 번 y는 루트에 a의 오 마이너스 x야.
네.
자, 이 새끼와 y는 루트 x가 만나는 점을 a라 그랬어. 그려. y는 루트 x는 이거야.
네.
얘는 이거야.
네.
이 점이 a네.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a 도 모르니까 현재.
네.
이해돼 안 돼?
네.
네.
근데 어쨌든 이면적이지?
네.
그럼 내가 교점의 y좌표만 찾으면 되네. 그럼 갖다 놓고 제곱하자.
네. 네.
그럼 a의 오 마이너스 x는 x예요.
네.
네.
그럼 넘, 넘어가면 a 더하기 일의 x가 오 에이야.
네.
그럼 a 보여?
네.
x 보이지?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이게 x값 아니야?
네.
네.
y값으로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근데 네.
높이 y값 하나 갖다 집어넣으면 돼.
사.
루트에 a 더하기 일분의 오 에이 이거죠?
네.
높이죠?
네.
y값으로 바꿔야지. 여기다 집어넣어서.
네.
네.
이해해야 안 해요? 이 넓이가 얼마래?
네.
이, 아, 오.
오요.
제곱해서 푸세요 이제.
네.
예.
네.
저기 그냥 저 높이가 이니까 바로 사 이라고 구하면 안 돼요?
어, 어. 그래도 돼요.
그러네.
뭔 말인지 알아?
네.
네.
선생님, 저 뒤에 거 말고 그냥 루트 x 써주면 안 돼요?
뭐가?
응?
그 a 더하기 일분의 오엑스.
얘가 얘기한 거랑 똑같잖아. 얘가, 얘가 얘기한 거야 방금.
그게 사 이.
아, 그래도 사 이 잡아놓고 그냥 풀어도 된다고.
오케이.
알겠지?
오케이.
십팔.
슈퍼.
<laughs>
안, 안 물어봐 주시죠.
자, 에프엑스는 루트 x야.
아이고.
지엑스는 뭐야?
X 플러스 이분의 사.
x 더하기 이분의 사에 더하기 삼이야.
네.
빼기 삼.
네.
맞죠?
네.
x는 영하고 x는 십육으로 둘러싸인 둘레민 내부죠.
네.
격자점 세라 이거죠. 정수좌표.
네.
자, 그립시다. 짜란짜란 여기 x, 여기 y. 자, y는 루트 x 인정.
네.
자, x는 마이너스 이.
네.
어, y는, y는 빼기 삼.
인정. 예. 네.
좀 오버하자.
네.
영 마이너스.
y는 빼기 삼.
네.
네.
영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빼기 일이에요?
네.
맞지? 이런 놈 맞아요?
예, 맞습니다.
이해되지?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그러면 x는 영 이거야?
예.
y는 x는 십육 이거야?
네.
그럼 영역이 이거네.
사에서 마이너스 까지.
이해돼요 안 돼요?
네.
맞아요.
이해했어?
네.
저기 들어있는 격자점 세면 되죠?
네.
그럼 여긴 사야?
네.
y좌표 편한 거 느껴지죠?
예.
삼이지? 이지?
예.
일이죠?
네.
네.
이거 마이너스 맞지 여기?
마이너스 이까지.
여기 마이너스 이죠?
네.
인정해야 안 해요?
합니다.
자, 삼이래. 여기 얼마? 구야?
쌤, 영, 영도 표시해 주시죠.
영도 그려야 되지 않아요?
어, 여기 구지?
네.
네.
여기 얼마? 파란색으로 써야 되겠다.
여기가 사, 사.
사까지.
여기 구지?
네.
네.
사.
여기 사죠?
사까지. 네.
여기 일이야?
일.
일까지.
네.
네.
여긴 얼마야? 이게 마이너스, 이게 마이너스 이야?
네요.
마이너스 이. 네.
네.
여기 얼마야? x좌표 넘어가면 일이야?
이요, 이, 이, 이.
네.
마이너스 이네?
네.
인정해야 안 해?
네.
네.
이해했어?
네.
네.
그러면 여기 요렇게 선 그으면 이거 마이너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십육까지.
그럼 십육에서 팔 빼면 여덟 개네?
네.
네.
얘는 십육에서 삼 빼면 열세 개야?
열세 개.
아, 그런 식으로.
네.
맞아?
네.
네.
자, 얘는 십육, 열여섯 개네 그냥?
에헤.
네.
여기는 열일곱 개네?
열일곱 개.
에헤.
네.
자, 여기도 열일곱 개네?
네.
네.
자, 여기는 몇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네.
더 없죠?
네.
아.
다 더하면 다, 이, 이거 세.
네.
아, 네.
알겠지?
네.
이거 세라, 이거.
네.
예.
이해했어? 이십 번. 몇 번?
이십 번.
이십 번.
음.
이건 지랄이더만. 뭔 날?
열.
열.
자, 여기가 y고 여기가 x죠. 점근선이 x는 일이고 y는 삼이야.
넷.
맞아요.
네.
자, 그리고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네.
이렇게 그려져 있어. 맞죠? 어?
네.
여기가 b지?
네.
여기가 a죠?
네.
요렇게 돼서 여기가 뭐야?
P.
여기가 p네?
네.
맞아?
네.
자, 그랬을 때 y는 x 마이너스 일에 k 더하기 삼이죠? 맞냐?
네.
자, 그랬을 때 구하라는 게 뭐야? 이 비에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 구하래지?
네.
니네 문제 그거 봐봐. 이거 봐봐, 선생님. <clears throat> 이 새끼 어? K 구할 수 있는 식이 있어요, 지금?
아니요.
K 구할 수 있는 식 없죠?
예.
그죠? 그 얘기는 뭘 의미해죠? K가 어떤 값을 가져도 이 둘의 곱은 일정할 거다라는 얘기야.
네.
네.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럼 K 일 놓고 풀어도 되지.
뭐냐고.
어?
뭐.
오.
아.
이해돼 안 돼? 알겠어?
안돼, 너무 너무
다 풀어와.
네, 그거 말고는 없어요?
있지. K로 놓고 풀, K로 놓고 그냥 풀어도 다 나와.
그냥 한- 그냥 K로 적어줘도 돼요.
나와요?
그러니까 다 K 약분돼요, 곱할 때.
근데 케이 일 왜 일 되는지 못 들었어요.
다시 K 구할 수 있는 방법 있어요, 없어요?
네. 오케이, 없죠.
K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지금요. 그죠? 그렇다는 얘기는 K 값이 뭘 갖는다 하더라도 K 값의 변화에 따라서 그래프는 계속 달라지죠.
네.
와.
그럼 그 달라진 그래프마다 이 기울기들이 달라지겠지만 곱은 똑같을 거다 이거야.
어차피 기울기는 똑같으니까. 아.
뭐가 없어요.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K는 일일 때 하면 된다고.
하하하.
어떻게 생각해요?
알겠냐?
예?
네.
그
이십오 번. y는 y는 어 알았어.
네, 디귿.
이렇게.
마이너스 ax 더하기 a 빼기 삼이야.
예.
그 다음에 gx는 마이너스의 루트에 ax 더하기 a 더하기 삼이야.
네.
네, 에프엑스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래.
네.
자, 짜란 짜란 짜란. 저 새끼 둘이 원점 대칭인 거 느껴져요?
네.
네.
거기까지는 잡았어? 이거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야.
네. 네.
여기네. 얘는 일 빼기 삼이야.
네.
네.
그럼 이 점을 지나는데 이렇게 지날 때가 제일 큰 거 아니야?
맞아요.
A가?
오랜만에.
원점 지나진 않네요.
이해돼 안 돼?
네.
네.
맞죠? 이 점 지날 때가 제일 큰 거 아니야?
네네.
여기다 뭐, 지- 뭐 집어넣으면 돼요?
네.
마이너스 일 콤마 삼 넣어서 A 값 찾으면 되겠네.
네.
아.
이게 지금 A가 양수일 때죠. 제일 큰 거 구하라 그랬으니까 A가 양수면 여기 X계수가 음수 맞아 안 맞아? 그럼 막골이니까 이사분면 개형 맞아?
맞아요.
네.
네.
이렇게 하는 거 맞는데 제일 커야지 A가.
네.
그럼 절대값 이게 클수록 폭이 넓어진다 하지 않았어?
네.
네.
그러니까 이 점 지날 때가 제일 크죠.
네.
그럼 쟤는 그, 그때 이렇게 지날 거 아니야. 원점 대칭이니까.
아, 그렇네요.
네.
이해했? 됐어요?
네.
끄세요.
오케이. 끄세요.